본머스에서는 이렇게, 아, 잠깐만요. 자꾸 야옹야옹 거릴 거야? 응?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국식 영어회화 에린 멘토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종차별에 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그 전에 저번 영상에서 제가 소개해드렸던 안나루이사 브랜드 아직까지 그 할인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요. 못 보신 분들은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오늘 제가 인종차별에 대해서 얘기를 꺼내게 된 이유는 요즘 그 우한폐렴, 코로나 때문에 동양인 분들이 많은 차별을 겪고 있다고 듣기도 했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봐도 괜찮겠다 싶어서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겪었던 인종차별과 뭐 대처 방법, 그거를 종합한 저의 의견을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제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한 주관적 영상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생각나는 거를 한 5가지 정도로 추려봤는데요. 일단 제일 처음 겪었던 거는 제가 본머스 온 지 얼마 안 돼서 겪은 거예요. 그게 제가 워홀 비자로 일을 하려면은 NI 넘버라는 게 있어야 되거든요. 그거를 사우스햄튼에서 제가 간단한 인터뷰가 잡혀 있었어요. 그래서 아침 일찍 기차를 타고 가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본머스에서 버스를 타려면요, 여러분, 이렇게 손을 흔들어서 버스 기사 아저씨한테 나 타요 라는 거를 신호를 줘야 돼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이렇게까지 안 하잖아요. 그냥 눈치껏 이렇게 좀 나 탈 거라는 거 뭐 버스 카드를 이렇게 꺼내는 신용을 한다든지 하여튼. 근데 여기서는 손을 이렇게 딱 흔들어 줘야 돼요. 했어요. 근데 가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한 번 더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버스 정류장이 여기 있으면 조금 더 가서 멈추더라고요. 아, 뭐야 이러면서 딱 탔는데 그 아저씨의 반응이 더 황당했어. 아니, 탈 거면 미리미리 손을 흔들어야지 이러는 거예요. 완전 기분 나쁜 목소리로. 이건 그냥 그 아저씨의 성품 문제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인종차별 했을 때 생각이 났으니까 그거는 당한 사람이 느끼기 인종차별이면 차별인 거니까. 그래서 너무 화가 났는데 일단 저는 버스를 탔고 말을 어떻게든 하고 싶은데 저는 내리자마자 기차 타러 뛰어가야 되는 상황이고 붙잡고 말해봐야 다른 승객들한테도 피해가 가니까 아, 내가 메모를 남겨야겠다라는 생각을 딱 한 거예요, 그때. 그래서 저는 가방 안에 항상 노트랑 펜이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노트를 꺼내서 막 적기 시작했어요. 그때 약간 어떤 식으로 적었냐면은 I did wave at the bus twice, but it wasn't my fault that you didn't see me waving. I'm really sorry that you seem to be having a miserable day today, but it doesn't give you any excuse to ruin everyone else's day. I'm on my way to a very important interview at the moment, and I'm supposed to catch the train at 9 o'clock. As you're running a bit late, I might miss that train, but still, I'm trying to look on the bright side. I reckon you can also give it a try. Hope you have a lovely day. 이렇게 하고 끝냈거든요. 대충 이런 내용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래, 나는 지금 너가 늦어서 그 버스가 원래 시간보다 좀 늦게 왔어, 게다가. 그래서 나는 그 기차를 놓칠 수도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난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한다. 너도 한번 해보는 건 어떻겠니? 그래, 좋은 하루 되고. 이렇게 막 써가지고 그 막 제 필기체 있잖아요. 막 써가지고 그 쪽지 접어가지고 그 기사한테 탁 주고 내렸어요. 쓰레기 주듯이. 나는 이 감정을 갖고 있고 싶지 않아서 진짜 그냥 그 종이에 모든 걸 다 적어서 주고 내렸어요. 그 이후로 저는 인터뷰도 그냥 잘했고, 네. <laughs> 그런 적이 있었어요. 두 번째 경험은 이것도 버스인데 버스에 이상한 사람들이 많네. 이것도 본머스에 있을 텐데요. 이게 제일 최근이에요. 그 한창 이제 코로나가 영국에는 아직 안 퍼졌는데 이제 한국에 되게 많이 퍼지고 중국 되게 심각하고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때 제가 출근을 하고 있었고 유니폼을 다 입고 있었어요. 제 앞에 앞에 앉은 여자애가 한 중학생? 우리나라 나이로 한 중학생쯤 돼 보이는 여자였는데 앞에 앉았으면 이렇게 앉으면 되잖아요. 근데 제가 뒤에 있는데 이렇게 옆으로 앉아서 계속 이렇게 힐끔힐끔 보는 거예요. 이렇게 나를 왜 보지? 이렇게 수그러드는 타입이 아니어서 전 에어팟 꽂고 음악을 듣고 있었는데 이렇게 똑바로 쳐다봤어요. 왜 보지? 왜 보지? 이러면서 눈 마주치려고 그러면 또 피해요. 그러다 또 제가 딴 데 보면 또 쳐다보고 있고 돼요. 또 보고 막 이런 식이었거든요. 근데 그것까지 괜찮아. 뭐 쳐다볼 수 있지. 그래, 본머스에 동양 사람이 많이 없어서 그럴 수 있는데 그 앞에, 자기 앞에 앉은 사람이 엄마였나 봐요. 근데 엄마한테 그래, 내 얘기를 할 수도 있어. 근데 그 손가락질을 하더라고. 이렇게. 이렇게 지금 카메라에서 안 보이듯이 자기도 이 버스 좌석 때문에 그 손가락이 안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근데 그 좌석 틈 사이로 다 보이잖아요. 근데 계속 이렇게 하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참 기분이 그렇게 좋지가 않은데 그 여자애가 아마 제 바로 앞에 앉아 있었으면은 말을 했을 것 같아요. Is everything okay? 이런 식으로 좀 물어봤을 것 같은데 제가 회사 유니폼을 입고 있기도 했고 그냥 좀 말하려면은 다가가야 하는 상황이었어서 그냥 뭐 오늘 그런 날인가 보다 하고 넘겼어요. 그래도 눈싸움 지지 않았죠. 아휴. <laughs> 그냥 일 와가지고 막 그런 여자애가 있었다. 진짜 기분 나빴다고 막 그냥 그렇게 말하고 끝났어요. 세 번째, 이거 동료들 얘기하니까 나왔는데 개 먹냐고. 멍멍이 개 먹냐고. 이 얘기를 생각보다 되게 많이 해요. 이게 인종차별이라는 걸 인지를 못하고 있는 친구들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되게 별 생각 없이 너네 개 먹잖아. 개 먹지. 먹는다며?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제 영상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영국인 친구들 데리고 그 코리안 레스토랑에 간 적이 있어요. 본머스에 있는 한식당에 간 적이 있는데 거기서 정말 맛있게 먹고 그 친구 중에 한 명이 사진을 찍어서 페이스북에 올렸어요. 다 태그해서. 근데 거기에다가 그 맨날 그 개드립 치는 그 친구가 What you having? Dog? 하고 개 사진을 올려놓은 거예요. 강아지 사진을. 그래서 제가 그런 식으로 썼어요. I'll definitely make sure I grab someone next time just for you. Although I can't think of any Koreans who have dogs as food at the moment. 이렇게 썼던 것 같아요. 내가 내 주변에 지금 개를 먹는 한국인들이 정말 생각이 1도 안 나지만 너를 위해서 다음에는 내가 어떻게든 섭외해오겠다고. 너만을 위해서. 이렇게 댓글을 썼죠. 그 다음에 또 굉장히 바보 같은 질문 중에 하나. 남한에서 왔니? 북한에서 왔니? 이거 정말 많이 들어보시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If I was from North, I wouldn't be allowed to come here, would I? 이런 식으로 말했어요. 나 여기 지금 못 있을걸? 이렇게 말을 했는데 제 아는 지인분 중에서 <laughs> 서쪽에서 왔다고 하라고. <laughs> I'm from West. 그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Silly question, silly answer. 약간 바보 같은 질문에는 그렇게 대응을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이거는 런던에서 있었던 일인데 길을 걸어가다가 니하오 하는 그거. 그래서 제가 그때 좀 기분이 안 좋았는지 좀 Wait, what? You just guessed. You just guess I'm Chinese just because I'm Asian. 뭐 이랬던 것 같아요. 나 지금 아시안이라고 지금 나 중국인이라고 한 거야? 이렇게.
근데 이게 여러분 생각보다 되게 잘 먹혀요. 정말 정색을 하고 싸늘한 표정으로 진짜 웃음기 하나도 없이 그렇게 말하면은 네. 그때 그래서 그 사람이 오, 아니야 아니야, 나는 그냥 뭐라고 막 변명을 되게 열심히 했는데 그건 기억이 안 나고 생각보다 정말 다양하고 신박한 인종차별이 요즘 많은 것 같아요. 거기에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지 저는 개인적으로 한 세 가지 방법이 있는 것 같거든요. 첫 번째로는 진짜로 정신 나간 사람인 것 같을 땐 그냥 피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진짜 생각 없어 보이는 10대 애들, 등치도 좀 있고 막 진짜 시비 걸려고 일부러 그러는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진짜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모르거든요. 정말 무서운 거예요, 그거는. 그래서 기분이 나쁘더라도 여러분들이 그냥 똥을 피한다고 생각하시고 빨리 그 자리를 뜨는 게 좋아요. 진짜 실제로 이렇게 좀 맞불 작전을 하다가 좀 크게 다치시거나 경찰들 와가지고 좀 일이 커지거나 이런 경우도 종종 봤거든요. 근데 그렇게까지 여러분들의 시간을 낭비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사람 때문에. 일단 피하는 거. 피하는 방법도 있고 내가 대화를 할 수 있는 상대라고 판단했었을 때는 좀 차갑고 단호하고 되게 침착하게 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흥분해서 너 지금 뭐라고 했어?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그래, 너 같은 애도 있지. 약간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까 그 본머스 버스 기사 아저씨한테 했던 거나 아니면은 런던에서 만난 신천지 같은 사람한테 했던 그런 반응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침착하게 조목조목 말을 해주기. Just because I'm Asian, I'm not Chinese. 이게 되게 짧은 문장임에도 불구하고 너가 racist처럼 행동하고 있다는 거를 인지를 시켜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거를 인지하면 자기도 부끄러운 줄 아는 게 정상인 범주거든요. 너 racist인 걸 아냐? 이렇게 말을 했는데 어, 모르겠는데? 이러면 그 자리는 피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정신 나간 놈들이에요. 좀 더 direct하게 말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You know you being like a racist. Do you know you being like a racist? Do you know you acting like a racist? 이런 식으로 좀 더 direct하게 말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뭐 10중 8구는 그 전처럼 말하면 거의 알아듣는 것 같아요. 알아듣고 약간 어, 내가 잘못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고 장난식으로 할 때 또 있어요. 그냥 뭐 남북한 그건 좀 기분 나쁘지도 않은데 그냥 아까 말했던 것처럼 서쪽에서 왔어, 동쪽에서 왔어 이렇게 받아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아요. 이것도 아까 그 I'm from West 알려준 분이 알려주신 건데 막 또 개소리를 해요. 개소리를 하면은 이렇게 못 들은 척 하다가 Oh, sorry. I thought it was a dog barking. <laughs> 이렇게.
어, 미안 미안. 개 짖는 소리인 줄 알고 이런 거 있잖아요. I thought it was dog barking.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오늘 그래서 인종차별에 관한 얘기를 좀 해봤는데요. 세상에 좋은 사람들도 너무 많지만 이상한 사람들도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화낼 필요도 너무 이렇게 수그러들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그때그때 아까 말했듯이 상황에 맞게 내가 할 수 있는 한 그냥 그런 식으로 반응을 해주고 하기 싫으면 안 하셔도 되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감정을 어디에다 사용할지 정하는 건 여러분들인 것 같아요. 저조차도 그게 잘 안 돼서 애를 먹을 때도 있긴 한데 그래도 그냥 조금이라도 더 내 감정이 덜 소모되는 쪽으로 선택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저도. 아깝잖아. 그런 사람들 때문에 기분을 하루 종일 나쁘게 있기는. 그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laughs> 영어가 안 나와서 그 자리에서 무슨 말을 하고 싶은데 못하면은 그건 좀 슬프잖아요. 그래서 이런 몇 가지의 문장들은 조금 알아두시는 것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